흰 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선물이 조금 특별합니다. 장난감이 아니라 미래를 위한 안정적인 소득이라는 선물을 들고 왔어요. 오늘 소개할 서비스는 바로 인모스트 멀티에셋 인컴형 포트폴리오입니다. 듣기만 해도 이름에서 신뢰감이 뿜뿜 쏟지 않으신가요? 그럼 출발해 볼까요? 혹시 인컴형 포트폴리오란 말 들어보셨나요? 쉽게 말하면 매달 월세처럼 꾸준한 돈을 벌어다 주는 자산에 투자하는 전략이에요. 배당을 주는 주식, 이자를 주는 채권, 임대 수익을 주는 리츠. 한마디로 돈이 스스로 일하게 만드는 비법이죠. 여기에 다양한 인컴 자산을 조합해서 가져간다면 시장 변동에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이 월급쟁이로 일하지 않아도 자산이 매달 월급처럼 일을 해주는 거죠. 멋지지 않나요? 왜 인컴형 포트폴리오가 필요한가 이렇게 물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사실 요즘 은행에 돈을 맡겨봐야 이자는 물가만큼 또 안 오르고 돈은 점점 깎이고 저축만으로는 미래가 걱정되지 않으세요? 특히 시장에 투자를 한 경우엔 시장 변동성이 커지면 마음까지 불안하잖아요. 이런 시대일수록 안정적인 투자 전략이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은퇴 후에도 안정적으로 돈이 들어오면 얼마나 좋을까요? 노후에는 돈이 스스로 일을 하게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자산을 급히 처분해야 되거나 재정적으로 곤란해질 수도 있으니까요. 쉽게 말하면 손자 손녀에게 줄 용돈이 없어져서는 안 되겠죠. 이게 바로 지금 인컴형 포트폴리오가 필요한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그럼 어떻게 인컴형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하는데? 라고 여쭤보실 것 같아요. 인컴형 포트폴리오의 핵심은 바로 세 가지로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 다양한 인컴 자산군의 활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고배당 주식이나 채권, 뭐 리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그런 자산들은 물론이고 뭐 비디씨라든지 에너지 인프라라든지 특별 자산들을 포함해서 다양한 인컴 자산군을 활용하는 것이 포트폴리오의 핵심입니다. 또 글로벌 자산 배분을 통해 미국, 유럽, 신흥국 자산에 골고루 투자해야 리스크가 최소화됩니다. 세 번째는 이엠피 투자 전략으로 다양한 이티에프를 활용해 자산을 분산 투자하는 방식으로 인컴형 포트폴리오에 최적화된 전략입니다. 시장 변동성이 크면 클수록 이엠피의 분산 효과는 빛을 발휘해 줄 테니까요. 쉽게 말해 한 바구니에 계란을 담지 말라는 거죠. 전 세계를 내 투자 무대로 삼아야 합니다. 다양한 자산을 내 투자의 무기로 삼아야 합니다. 멋지지 않나요?
그래서 저희 인모스트가 준비했습니다. 멀티 에셋 인컴형 포트폴리오는 총 일반형, 연금저축형, 아이알피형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어요. 여러분들의 필요와 목적에 맞게 선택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의 변화에 따라 rebalancing도 진행하고, 그리고 전문가가 일 대일로 관리하니까 여러분들을 맡기고 편안히 결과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왜 그러면 인모스트 투자자문에게 인컴형 포트폴리오를 의뢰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인모스트의 강점은 글로벌 멀티에셋 전략과 데이터 기반의 rebalancing입니다. 저희는 주식, 채권, 대체자산 등 다양한 자산들의 상관관계를 활용해 시장 변동성은 줄이고 꾸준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income 맞춤형 포트폴리오를 제공합니다. 특히 정기적인 모니터링과 체계적인 분석을 통해 rebalancing하고 일 대일 전담 관리자를 통해 포트폴리오 상황도 투명하게 공유해드리니 믿고 맡기셔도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산타가 크리스마스를 맞이해 특별한 선물인 인모스트 인컴형 포트폴리오를 설명드렸는데요. 어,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저희 인모스트와 함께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자산이 여러분들을 위해 월급처럼 일하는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소개드린 자료와 더 자세한 정보는 유튜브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링크를 클릭해 방문해 주세요. 저희가 항상 곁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복한 투자 여정을 응원합니다. 이상 인모스트 투자자문 산타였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